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OGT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6년 5월식으로 10만 9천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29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09,265km입니다. 블랙박스와 ECM 루밀러 하이패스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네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